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을 갖춘 멀티스탠드예요. 스마트폰과 무선 이어폰, 무선 충전 공간 제공하고요. 여기에 총 네 개의 유에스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장 유에스비-C 두 개와 유에스비-C 포트와 유에스비-A 포트 제공합니다. 멀티 충전 스테이션과 무선 충전 거치대를 대부분 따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쳐놓아 활용성 뛰어나고요. 공간 활용까지도 모두 해결할 수 있겠네요. 내장 유에스비-C 케이블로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과 함께 유선 출력까지도 빵빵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 충전 거치대로 활용성 좋은 제품이겠네요. 넘버 이. 샤지 제품이 최근 디자인으로 승부하고 있는데요. 소개하는 제품도 상당히 디자인이 화려한 피디 충전기입니다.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의 제품으로 내장형 케이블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대 칠십 센티미터 길이 제공해 수납과 먼 거리에서 충전 효율성 좋고요. 플러그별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디 충전기 외부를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독특한 케이블이 말려있는 공간을 보여주어 입체적인 느낌도 좋습니다. 내장 케이블과 유에스비-C 포트 한 개 제공하고 있고요. 이동이 많은 분들이라면 접이식 플러그, 내장형 유에스비-C 케이블 제공해서요. 수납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기존 피디 충전기와 다른 투명 디자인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삼. 실내 자전거로 유명한 이고진 제품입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일일공일 엠 제품으로 스피닝 실내 자전거입니다. 고가의 제품은 마그네틱 패드, 저가의 제품은 양모 패드가 주인데요. 해당 제품은 마그네틱과 양모 패드를 모두 사용하고 있어서요. 강도 높은 운동을 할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러움은 물론이고요. 엘시디 계기판 제공과 다양한 그립을 활용할 수 있는 핸들바가 인상적이에요. 앱 연동 가능한 저렴하거나 비슷한 스피닝 자전거들이 많은데요. 핸들바가 불편하거나 의자가 밀리거나 불안정하는 등 품질이 아쉬운 제품들이 많아 기본기가 좋은 이고진 제품이 인기가 꽤 높죠. 스피닝 자전거를 오래 타다 보면 진짜 그립 방식이 꽤나 중요한데요. 그립이 비슷한 가격대 제품보다 확실히 편하게 되어 있답니다. 넘버 사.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칠 점 오 와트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백 퍼센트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십오 와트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피디 삼십 와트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피디 삼십 와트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넘버 오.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일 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피씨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유에스비-C, 알제이 사십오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넘버 육. 포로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팔 인치 제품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팔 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유아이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일 대 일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일 대 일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비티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넘버 칠. 이미지본 신규 카플레이 모니터인 십일 점 사 인치 에이치 칠십 프로입니다. 이번에 구입을 한 제품으로 차후 단독 후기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십일 점 사 인치 형태로 등장을 했습니다. 기존 카플레이 모니터와 거의 흡사한 크기이지만요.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바뀌면서 영 점 일 인치 화면이 더 커졌습니다. 전작에 비해 베젤이 한층 더 줄어들어 슬림함 유지하고요. 십일 점 삼 인치의 경우 일사사공에 오사공 해상도였다면요. 십일 점 사 인치 in-cell 디스플레이 제품은 일구이공에 칠이공 해상도로 좋아졌습니다. 덕분에 화질이나 선명도가 한층 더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이외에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후방 천팔십 피 녹화 지원 등 나머지 기능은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 포트 위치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넘버 팔. 아이티엑스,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보드를 지원하는 미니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좀 더 작은 크기의 본체 케이스를 찾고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선 이런 크기의 제품을 구하기가 좀 어렵더군요. 파워트레인 피 육십 제품으로 미니 형태의 데스크탑 케이스입니다. 상단엔 손잡이 채용해 쉽게 본체를 이동할 수 있고요. 측면엔 강화유리로 내부를 훤하게 보이는 기본 디자인 유지합니다.
영 점 칠 밀리미터 두께 유지하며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메인보드 탑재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 최대 삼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장착 가능과 최대 에스에스디와 에이치디디 세 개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네요. 전면 메쉬 그릴 디자인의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삼 점 영 한 개, 유에스비-C 한 개 제공합니다. 미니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만큼 크기가 작아 공간 활용에 뛰어나 찾는 분들 많은 제품입니다. 넘버 구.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오십 모델인 해당 제품은 오백팔십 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에이치와이 삼백 대비 무려 이 점 오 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지원에 포케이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와이파이 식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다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넘버 십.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오뉴 티원에스예요. 현재도 두 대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점 오 리터 공간을 제공해 이십 리터 재활용 봉투에 옆으로 돌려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넘버 십일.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오비디피 케이투 프로 십일 점 삼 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일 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유아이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십 점 이육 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지피에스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넘버 십이. 샤오미 원에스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아이웍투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피씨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행잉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세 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에이 구십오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넘버 십삼. 앵커 보조 배터리는 인기가 상당히 높아 구매자들 많은 제품입니다. 앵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요. 앵커 칠삼칠오 프라임 계열을 구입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소개하는 제품은 앵커 프라임 칠삼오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 지원하는 pogo pin 탑재되어 있고요. 토탈 피디 이백 와트 단일 최대 백 와트 출력 보여줍니다. 또한 양방향 피디 백 와트 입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전용 무선 충전 베이스에 올려두기만 하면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빠른 출력만큼 용량도 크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시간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입력 속도도 빠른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바로 양방향 단일 최대 피디 백 와트 지원해서요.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넘버 십사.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칠삼오 모델보다 상급 제품이에요. 앵커 프라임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출력 지원하고 동시 충전 이백오십 와트 이용 가능해요. 입력도 피디 백 와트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충전 가능해요. 여기에 앵커 프라임 제품답게 무선 충전 베이스 지원합니다. pogo pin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유일하게 전용 앱 지원해요. 컨트롤 앱을 통해 배터리 잔량, 위치 탐색, 사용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용량과 가격 대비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이죠. 상대적으로 묵직하고 조금 크기 때문에 휴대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앵커 보조 배터리들이 디스플레이에 많은 정보 제공하면서 좋지만요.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살짝 아쉬운 것은 있어요. 대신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때문에 인기가 많은 대표 모델입니다. 넘버 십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충전 베이스이자 피디 충전기예요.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pogo pin으로 무선 충전 지원해요. 상단엔 pogo pin 위치에 있어 보조 배터리를 올려두기만 하세요. 피디 백 와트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 지원합니다. 앵커 칠삼칠 보조 배터리는 지원하지 않으며 프라임 모델만 지원해요. 단순히 충전 베이스 기능만 갖춘 게 아니고요. 자체적으로 피디 백 와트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C 두 개, 유에스비-A 한 개 포트 제공해서요. 피디 백 와트급의 단일 출력 속도 갖추고 있어 피디 충전기로 사용하세요. 크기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보다 작은 크기로써요. 휴대성과 이동성도 좋고 앵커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쓰신다면 필수 제품입니다. 넘버 십육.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실리콘 케이스예요. 앵커에서 만든 제품이 아닌 호환 케이스로써요.
이만 밀리암페어 제품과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제품 구매 가능해요. 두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디자인 채용했네요. 후면엔 유심핀과 티에프카드 슬롯, 유심 슬롯 제공하고 있고요. 사분의 일 인치 스크류홀 채용해 다양한 곳에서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여기에 이만 칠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제품에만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한 제품이에요. 실리콘 소재로 부드럽고 디스플레이나 로고를 가리지 않는 형태고요. 측면 전원 버튼은 쉽게 버튼이 눌려지도록 되어 있네요. 가격 저렴하면서 안전하게 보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십칠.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십육 인치 피십육 케이 모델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인 이오육공에 일육공공을 갖추고 있고요. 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오백 니트 밝기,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천이백 대 일 영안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에 비오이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